에스라서 삼 장입니다. 에스라 삼 장 우리 일 절부터 우리 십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에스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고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십삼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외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하지를 함께 읽습니다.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사월을 맞아서 우리 에스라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으로 칠십 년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침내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했던 이 장에 기록된 바와 같이 포로 생활에 돌아온 사람들은 일반 회중이 사만여 명, 남녀 종이 칠천여 명, 노래하는 남녀가 이백 명, 모두 약 오만 명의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바벨론에서의 직분과 직위를 내려놓고 다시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이스라엘 내에서의 직분을 이어받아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그들 중 헌신된 누군가는 새로이 건축될 성전을 위해 헌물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로 돌아온 그들은 자신들의 고향 땅에서 회복과 안식의 시간을 일정 기간 동안 갖게 됩니다. 그러다가 귀환한 그해 칠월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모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삼 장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일제히라는 단어는 한 사람처럼 모였다라는 뜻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사람처럼 예루살렘으로 모였다라는 거예요. 왜 이들이 모였을까요? 바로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이 초막절이란 음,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죠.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일주일 동안 초막 안에 살면서 광야에서 떠돌던 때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기념하는 절기가 이 초막절입니다. 또 이 초막절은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처럼 일 년의 소출을 감사하는, 추수를 감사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아, 이들이 이렇게 예루살렘에 모여 함께 초막절을 지켰던 것은 이것이 돌아와서 처음 맞는 절기였기 때문이에요. 아, 모인 사람들 중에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초막절을 지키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했다. 그들이 리더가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일을 가장 먼저 했습니까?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제단을 쌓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린 것이죠. 가장 먼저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것입니다.
모인 그들이 가장 원했던 것은 예배를 복원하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모세 때부터 인도하신 하나님, 특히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오는 것은 상상하지도 못했는데 그 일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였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새로운 역사가 지금 이 제단에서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말씀이 전하는 소식이 무엇입니까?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마침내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온 지 이 년째 되던 해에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중심으로 한 지도자의 그룹의 주도로 성전의 기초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고 시돈과 두로의 기술자들도 고용하고 또 레바논에서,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수입해서 성전을, 성전의 기초를 놓을 것을 준비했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스무 살이 넘는 레위 사람들로 하여금 공사를 감독하게 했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했다. 원래 레위인은 스물다섯 살이 넘어야 이 본격적으로 일을 할 수 있었는데 포로에서 돌아온 후라 인원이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스무 세 이상을 감독관으로 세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 새롭게 재건되는 성전을 바라보는 두 가지 시선이 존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시선입니까? 이전 성전의 영광을 알았던, 첫 번째 성전을 알았던 자들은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슬피 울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왜 이들이 슬피 울었을까요? 두 번째 건축되는 성전의 모습이 첫 번째 성전에 비해서 너무 초라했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질렀습니다. 말씀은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들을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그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한 몸처럼 움직였다라고 오늘 말씀이 기록하죠. 어제 말씀은 우리에게 각 지파가 맡은 역할들에 대해서 소개했다면, 또 오늘 말씀 이 성전을 재건하고 또 제단을 쌓는 가운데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각 역할을 맡아 각자의 땅에서 살고 있던 자들이 한 몸이 되듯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예배하기 위해서.
이것이 건강한 공동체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각자의 역할이 있고 각자의 소명이 있지만 그 각자의 소명이 목적하는 것은 다름 아닌 예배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예배라는 하나의 목적이 그들 가운데 주어졌을 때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한 몸처럼 모여 주님께 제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은 다름 아닌 하나됨입니다. 물리적인 결합이 아니라 그냥 몸만 하나로 뭉쳐있는 것이 아니라 화학적으로 함께 되는 것, 진정으로 마음을 나누는 그런 연합, 그것이 바로 주님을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 되어 모이는 것, 이것은 주님의 은혜, 주님의 역사하심이 아니면 결코 사람들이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가 예배로 하나 되기를 기도하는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이 기쁨의 교회 공동체가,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다른 것으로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각자의 소명이 있고 각자의 맡은 바가 있지만 우리가 예배함에 있어 하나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성전 건축을 두고 이스라엘 안에 두 가지 반응을 보게 됩니다. 나이가 조금 있는 사람들, 나이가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무너진 솔로몬 성전의 위용을 알았던 자들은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또 난생 처음 성전 건축을 이루는 젊은이들은 성전의 기초가 놓이자, 마침내 이 성전의 기초가 놓이자 감탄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가 어떠한 것을 의미할까? 우리가 묵상했을 때 우리 또한 이 모습들이 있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이전의 부흥을 기억한다면 남는 것은 아쉬움입니다. 이전에 교회가 이랬었는데, 예전에는 나의 신앙이 이랬었는데 하면서 이전의 부흥을 기억하고 이전의 것들을 추억한다면 남는 것은 아쉬움이지만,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하실 일을 기대한다면 우리 안에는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기대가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이죠. 이전의 영광을 추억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새롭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기대할 것인가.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전의 과거 것들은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보라 이제 새 것이 되었나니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약속대로 우리가 새롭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대하겠습니다. 이 공동체 가운데 또 내 삶 가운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해나가실 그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겠습니다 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아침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때 우리 가운데 새로운 기쁨과 새로운 비전과 새로운 기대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전 것들을 기억치 않고 온전히 주님께 정말 새롭게 부어주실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에스라 삼 장의 말씀을 통해 주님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고정합니다. 주님, 우리 공동체가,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예배로 하나 되는 것을 경험케 하여 주십시오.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을 예배하는 것에 마음을 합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과거의 영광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주여 주님께서 부어주실 그 은혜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